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나님께서 첫 사람인 아담도 창조하셨답니다. 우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야, 너무 신기하다. 하나님, 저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저는 하나님이 너무 좋아요. 이곳 에덴 동산도 너무 아름답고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래, 아담아. 내가 너에게 복을 줄게. 너는 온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해라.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 열매도 너의 마음껏 먹으렴. 하지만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나무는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된다. 그것을 먹으면 너는 반드시 죽게 된다. 네, 하나님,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아담이 혼자 있으니 좋지 못하구나. 아담에게 내가 짝을 만들어줘야겠다. 잠들어라. 아담의 갈비뼈로 여자를 만들어야겠다. 아. 오, 우와, 당신은 무척 아름답군요. 와, 너무 사랑스러워요. 당신은 마치 내 몸의 일부분 같아요. 와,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날마다 저에게 선물만 주시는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나는 못된 뱀이지. 나는 거짓말을 무척 잘한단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세상을 다 선물로 주셨구나. 내가 빼앗아야겠어. 아담을 속이고 하나님하고 멀어지게 만들어야지. 오, 하와야, 안녕? 뱀아, 안녕? 하와야, 하나님이 너희에게 아무 나무 열매도 먹으면 안 된다고 하셨어? 어, 아니야. 동산 가운데 있는 나무 열매만 먹지 말라고 하셨어. 그걸 먹으면 죽기 때문이라고 하셨어. <laughs> 안 죽어! 그거 먹어도 절대 안 죽어. 하와야, 그 나무 열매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지혜롭게 된다. 헉? 정말? 응. 저걸 먹으면 정말 행복해질 것 같아. 그리고 자꾸 보니까 너무 탐스럽게 생겼다. 먹어봐. 먹어. 먹으라니까. 하나만 먹어볼까? 어, 아담! 이거 먹어봐요. 어, 그거 먹었어? 응, 괜찮아. 정말 달콤하고 맛있어요. 자, 어서. 아, 어, 어, 어. 우와. 아, 뭔가 기분이 싸하다. 그리고 무서워. 어머, 우리가 서로 옷을 벗고 있잖아요? 너무 창피해. 여기 나뭇잎을 입자. 하나님 오시는 소리가 들려요. 우리 숨읍시다. 그래, 어서, 어서 숨자. 아담아, 어디 있니, 아담아. 하나님, 제가 지금 벗고 있고 또 무서워서 숨어 있어요. 누가 너의 벗고 있음을 알려주었니? 왜 먹지 말라고 한 그 나무 열매를 먹었느냐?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여자 때문이에요. 그 여자 때문에 그 나무 열매를 먹었다고요. 너는 왜 이렇게 하였느냐? 뱀이 저를 꼬셨어요. 뱀아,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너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너는 앞으로 배로 기어다니고 흙을 먹고 살 것이다. 너는 여자의 후손이 나타나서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야, 너는 앞으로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다. 아담아, 너는 앞으로 수고하고 일을 해야 할 것이다. 너는 흙으로 만들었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위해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셨어요. 여기 가죽옷을 입어라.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거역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셔서 가죽옷으로 그들의 허물을 가려주시고 계속 만나고 싶어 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죄를 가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